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68회차 2부 라리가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럼 바로 라리가로 가서 자, 2부 라리가입니다. 2부 라리가인데요. 이렇게 조금 뭔가 좀 많죠? 예, 거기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어제 이거 얘기해야 된다. 어제란다. 1부에서 제가 여기 그릴리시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릴리시가 에버턴으로 완전 이적한 줄 알았는데 임대더라고요. 임대라 가지고 여기 이 경기에 못 나옵니다. 그릴리시 빠지면 지금 여기 이렇게 킹까지? 아이고야. 물론 뭐 맨시티도 지금 많이 부상당했어요. 많이 부상당했는데 그렇다. 하여간 그렇다. 예, 그릴리시는 못 나옵니다. 이 경기. 예. 자기 팀 상대로 못 싸우잖아요. 임대예요, 임대. 계약서를 그렇게 썼어. 자, 그렇다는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가지고 라리가를 보시면 쭉 써놨죠. 예. 그래서 쭉 따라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아레알과 베티스는, 우선 베티스도 유로파죠, 베티스. 베티스가 유로파 갑니다. 유로파 있고, 비아레알은 챔스 있고, 둘이 그거 있다. 비아레알이 챔스 하면서 팀이 조금 수비가 많이 흔들렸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또 이게 스쿼드가 얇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는 면이 있죠. 또 비아레알은 또 대표팀도 의외로 좀 많고, 예, 그렇습니다. 예. 베티스도 마찬가지예요. 의외로 대표팀이 좀 있어요. 예. 그렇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 일단 챔스는 중요하니까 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챔스 팀들. 뭐 레알 마드리드는 뭐 아무리 챔스를 가도 뭐 이길 것 같고요. 예, 레알 마드리드는 승 확신할 해놨다고 얘기하기보다는 뭐라 그럴까? 거의 뭐 확정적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아틀레티코도 요번 경기는 뭐 충분히, 예, 이길 것 같습니다. 예. 아틀레티코 뭐 혹시 부상 선수가 있나 좀 찾아보면 부상 선수가 있어도 뭐 크게 문제가 없다. 오히려 뭐 최근에 부상 선수 중에 제일 적은 게 여기 그 오사수나는 안 그래도 전력이 딸리는데 오로주에 크루즈까지 나가가지고 할 말이 없죠. 예. 그거까지 생각하면 참 좋다 라는 거 보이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엘체랑 빌바오는요. 왜 엘체 승을 보냐면 기본적으로 엘체가 올 시즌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제가 시즌 초반에 그 설명드릴 때 엘체가 공격수 로또 3장을 끌었다 그랬잖아요. 그 3장의 로또가 먹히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먹히고 있습니다. 예, 라파미르도 3골이나 넣어주고 있고, 실바도 4골 넣어주고 있고, 예, 이 공격수 뽑은 게 먹히고 있습니다. 예, 먹히고 있어요. 그냥 네투까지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예, 엘체가 괜찮습니다. 빌바오는 허덕대고 있죠, 지금. 빌바오는 허덕대고 있어요. 지금 빌바오는 허덕대고 있습니다. 역시 뭐 빌바오는 부상 수비는 이제 어느 정도 보강이 됐는데 수비를 올리니까 이제 공격 쪽에 빵꾸가 나가지고, 예, 그게 이제 할 말이 없습니다. 네, 할 말이 없고, 자, 그래가지고 이 경기의 결과는 어떻게 보냐면, 빌바오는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챔스 경기가 있어요. 빌바오는 챔스 경기가 있는데 챔스를 잠깐 보면요. 빌바오가 꼴등은 아닌데 거의 꼴등입니다. 득실도 많이 지금 안 좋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아스널이랑 도르트문트를 만났다는 거예요. 아직 4포트 팀을 아직 안 만났습니다. 4포트 팀을 안 만난 게 3포트, 4포트를 아직 안 만난 게, 예, 다행이고, 그게 위안이죠. 예. 이제부터 만나요. 이제부터 만나요. 다음 경기가 카라바흐입니다. 카라바흐. 카라바흐, 여기 보시면 카라바흐. 현재 2승을 달리고 카라바흐, 코펜하겐이랑 벤피카를 잡은 카라바흐랑 경기를 합니다. 이 경기 진짜 중요해요. 빌바오의 챔스 향방을 가를, 만약 이 경기에서도 비기거나 진다면 빌바오는 챔스에서 상당히 힘들어질 겁니다. 상당히 힘들어질. 이 경기는 잡아야 되는 경기, 또 홈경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빌바오가 안 그래도 지금 수비진이 나이가 많아요. 수비진이 나이가 많은데 35, 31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센터백 듀오 중에 한 명은 어리긴 하지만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 또 대표팀 왔다 갔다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빌바오가 어느 정도 그 로테를 돌린다, 빌바오가 우승할 팀은 아니거든요. 로테를 돌린다는 가정하에 요거는 엘체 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엘체 승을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긴 하지만 엘체 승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보도록 하고요. 또 셀타비고랑 소시에다드는 소시에다드가 아직 팀 회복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다고 해도 뭐 소시에다드가 뭐 공격이 딸리냐 그건 아니지만 현재 셀타비고가 승이 없어요. 6무 2패입니다. 해가지고 이번 경기는 셀타비고의 첫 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이제 비아레알과 베티스 왜 패로 했냐. 비아레알 일단 챔스 간다는 얘기했죠. 요 팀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여기 쭉 써놨는데요. 베티스는 4승 3무 1패, 비아레알은 5승 1무 2패로 리그 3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리그 3위와 리그 4위의 대결입니다. 베티스가 여기 잘 나가고 있죠. 예. 유로파리그 포기하고 여기 올인해가지고, 예, 챔스 가는 게 훨씬 더 좋긴 한데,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저 스페인 라리가는 5위까지 갈 가능성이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베티스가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두 팀의 지표를 보면요. 지표를 보면 홈에서 비아레알은 공격력이 2등이고 수비력도 최고입니다. 홈에서 페널티 하나 준 것 빼고는 필드골 자체를 안 줬어요. 네. 원정에서 베티스의 공격력이 좀 처지고 원정에서 베티스의 수비력이 좋고 공격력은 조금 레알 베티스가 어디죠? 공격력도 나쁘지 않 좋네요. 예. 고민이 생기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데이터를 보고요.
쭉 써놨습니다. 이제 뭐 핵심 전술적 대결을 보면 일단 마르셀리노 감독 그리고 이제 비아레알의 마누엘 페그리니 감독, 두 감독 다 실력 있는 감독입니다. 예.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는 마르셀리노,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유기적 로테이션을 활용한 유연한 4-4-2 변형 시스템을 구현하죠. 그리고 페그린 4-2-3-1 쓰고요. 다만 이제 이스코가 지금 올 시즌 없는 게, 예, 그게 조금 문제입니다. 예, 이스코가 있었으면 지금보다 전력이 더 좋아졌겠죠. 부상으로 당구가 못 나와요. 최종 예측을 바로 해보면요. 두 팀의 이제 비아레알 홈에서 평균 2.4골이고, 예, 그리고 압도적인 공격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베티스 원정 경기에 발생하는 높은 실점, 예, 생각보다 좀 실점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것까지 하면 이건 비아레알의 우세를 보는 게 맞아요. 예. 순위를 보면 대충 이렇고, 홈 기록은 비아레알이 홈 4승입니다, 현재. 최근 모멘텀을 보면 이제 뭐 비아레알은, 레알 베티스는 4승 1무 기록하며 리그에서 가장 안정적인 폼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아레알은 4승 1무 1패로 나쁘지 않아요. 최근 5경기에서 핵심 공격 미드필더 이스코의 장기 부상 때문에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잘 나가고 있고요. 예. 하지만 최근 폼만으로 보면은 베티스의 승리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6경기를 보면 3승 1무 2패를 기록하고 있는 비아레알이 근소한 우위를 보이고 있고, 뭐 대충 이렇습니다. 예. 전술적 구도를 보면 이제 비아레알의 이제 유연한 중앙 지역 압박의 마르셀리노의 전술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페그린을 균형 잡힌 밸런스를 유지하는 4-2-3-1을 씁니다. 예. 그리고 이스코가 중요한 이유가 이 전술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다는 거고, 승부의 열쇠를 보면, 이스코가 있었으면 좋겠으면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저 없어도 잘 나가고 있어요. 예. 솔직히 베티스는 선수보다는 감독이 더 중요해요. 감독 그 건강을 걱정하는 게 더 중요한 팀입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그리고 무엇보다 비아레알은 그 챔스가 중요하고요. 비아레알 현재 챔스에서 비아레알 보면 비아레알 잘 나가고 있거든요. 비아레알이 못 나가고 있구나. 1무 1패네. 토트넘한테 지고 유벤투스랑 비겼네.
토트넘이 아마 3포트였던 것 같은데 아직 1포트를 안 만나는데도 이런 성적이면 비아레알은 큰일입니다. 예. 아마 이번 경기에 그럼 1포트 만나기 맨체스터 시티를 홈에서 보는군요. 비아레알 긴장해야 됩니다. 네. 맨시티랑 경기에서 승점을 따낸다면 아주 좋겠죠. 하지만 맨시티라는 팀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조금 근데 맨시티 경기에 져버리면 상당히 지금 3경기나 치렀는데 총 8경기 중에 3경기를 치렀는데도 승점이 1점밖에 없다는 비아레알은 큽니다. 상처가. 그래서 이 경기에 집중할 가능성도 있어요. 챔스는 돈 되니까. 비아레알은 돈이 없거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비아레알이 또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요, 원정팀이 승리하는 경향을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해가지고 요 경기는 정석적으로 비아레알 승이 맞지만 저는 이 경기 한번 꽈가지고 베티스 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레반테랑 라요 경기를 보면요. 요 경기도 역시 붙어있는 팀의 경기예요. 예, 붙어있는 팀의 경기입니다. 레반테랑 라요도 붙어있는 팀의 경기입니다. 보시면 순위가 둘 다 8점으로 같고 득실차로 순위가 갈렸어요. 득실차가 같아져도 결국 뭐 다득점으로 뭐 될 것 같긴 한데, 예. 일단 그냥 보면 레반테가 좋죠. 레반테가 공격적인 팀이라 더더욱 좋은데, 최근 5경기 결과를 보면 레반테 2승 2무 1패, 그리고 라요는 1승 1무 3패입니다. 근데 두 팀이 만난 팀을 보면 레반테는 오비에도, 헤타페, 레알 마드리드, 지로나, 베티스. 그에 반해서 라요는 소시에다드, 슈켄디아 빼고 세비야, 아틀레티코, 셀타비고, 오사수나. 라요가 훨씬 센 팀을 많이 만났죠. 예. 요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라요는 원정에서 소시에다드 잡기도 했고, 뭐 홈 성적이 레반테가 안 좋아요. 라요는 또 원정에서 성적이 좋아요. 예. 그 기대 득실점을 보면 레반테가 이제 공격적으로 조금 앞서고요. 수비적인 면에서는 라요가 조금 좋습니다. 예, 라요는 최근 5경기에서 평균 55.1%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이제 볼을 점유하면서 상대를 압박해가는 전술이죠. 그런 전술을 할 수 있는데 양팀의 전력과 리그 성적이 매우 유사하고 승점 8점 동점이죠. 예. 상반된 홈 원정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요 경기는 라요 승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라요 승을 한번 보고 싶고요. 아, 요 데이터도 만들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빨리. 예, 시간이 안 나고. 그리고 끝내기 전에 아틀레틱 빌바오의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틀레틱 빌바오가 부상 선수가 진짜 많습니다. 예. 여기에 LI 알바레즈는 그 약물 이슈 있고요. 예, 부상 선수가 이 중요한 선수들만 쭉 빠졌어요. 심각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빌바오와 엘체 경기는, 예, 엘체 승을 밀어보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예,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눴고요. 승부를 찾아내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2부 분석을 마치고 저는 이제 또 회원 영상을 만들러 갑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거, 예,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